샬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사순절 스물세 번째 날입니다. 이곳은 고등부실입니다. 우리 교회 제이누리 고등부 학생들은 고등학교 일, 이, 삼 학년으로 구성되어 있죠. 아주 여기서 열심히 찬양하며 예배하는 곳인데 우리 고등부 학생들도 참 보고 싶습니다. 우리 선생님들도 보고 싶습니다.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제이누리 모든 부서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다 마치시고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이라. 인자가 십자가에 못 박히기 위하여 팔리리라 하시더라. 그때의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가야바라 하는 대제사장의 관정에 모여 예수를 흉계로 잡아 죽이려고 의논하되 말하기를 민란이 날까 하노니 명절에는 하지 말자 하더라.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 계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귀한 향유 한 옥합을 가지고 나와서 식사하시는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제자들이 보고 분개하여 이르되 무슨 의도로 이것을 허비하느냐? 이것을 비싼 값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 여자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이 여자가 내 몸에 이 향유를 부은 것은 내 장래를 위하여 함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한 여인에게서 향유의 섬김을 받으시다입니다. 현대 사회를 일컬어서 소비 사회라고 합니다. 매일 새로운 물품이 출시되고 있죠. 경쟁하면서 서로 소비하고 있습니다. 누가 더 많이 소비하느냐, 소유하느냐에 따라서 사회적인 지위도 결정되기도 합니다. 아, 지나친 소비 욕구가 문제가 되면서 최근에는 좀 우리의 삶을 줄여보자, 소비를 줄여보자 하는 운동이 일어나고 있죠. 미니멀 라이프라고 하는 운동입니다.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설레지 않으면 버리라. 꼭 필요한 것만 사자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필요 없는 것은 과감히 버리라고 하는 것이죠. 낭비를 줄이고 검소하게 살면서 꼭 우리 삶에 적합한 것을 잘 활용하자고 하는 의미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이런 요구와는 달리 오늘 성경 본문에는 전혀 다른 그 낭비하는 여인의 모습이 나옵니다. 수천만 원 상당의 향유를 낭비하는 한 여인의 이야기입니다.
이 여인의 행동이 오늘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교훈일까요? 한번 말씀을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유월절을 앞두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다시 한번 십자가에 못 박히리라고 예고를 하십니다. 이 절에 보면 팔리리라 라고 하는 말씀이 나오는데 여기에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는 유대 권력자들에 의해 넘겨진다는 의미도 되고요. 또 하나는 하나님의 뜻에 의해 넘겨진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예수님의 죽음은 인간의 죄로 인해 일어난 사건임과 동시에 하나님의 섭리를 따른 사건인 것입니다. 유월절이 되면 예루살렘에는 순례객들로 굉장히 북적입니다. 출애굽을 기념하는 날이기 때문에 메시아에 대한 기대가 가장 높아질 그쯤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모입니다. 아주 작은 사건 하나만 일어나도 폭동으로 번질 우려도 있습니다. 그래서 종교 지도자들은 유월절을 피해서 예수님을 잡고자 했습니다. 그날 저녁 예수님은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 머무셨습니다. 그의 집에서 피로를 풀며 식사하실 때였는데 한 여인이 옥합을 가지고, 향유가 담긴 옥합을 가지고 와서 예수님의 머리에 붓습니다. 다른 성경에는 예수님의 발에 붓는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머리부터 발까지 다 부은 셈이죠. 이 향유의 가치는 삼백 데나리온이나 하는 엄청난 가치의 향유입니다. 일 데나리온이 노동자 하루의 품삯이니 십만 원 정도로 계산한다면 삼천만 원이나 되는 엄청난 가치의 향유입니다. 베다니에서 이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 베다니는 예루살렘 외곽에 있는 동네였는데 그 이름은 가난한 자의 집, 고통받는 자의 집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베다니는 수도인 예루살렘에서 밀려난 가난한 자들이 사는 곳입니다. 그런 곳에서 예수님의 머리에 이렇게 비싼 향유를 부은 여인의 행동은 평범하지가 않았습니다. 아마 사람들이 깜짝 놀랐을 것입니다. 그리고 제자들은 분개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무슨 의도로 이것을 허비했느냐 이렇게 말하는 것이지요. 비싼 값에 팔아 가난한 자에게 주는 것이 옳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하고 물었습니다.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들은 예수님도 이 여인의 행동을 꾸짖으실 줄로 알았습니다. 그런데 주님의 반응은 전혀 달랐습니다. 자, 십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예수께서 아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 여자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이 여자가 내 몸에 이 향유를 부은 것은 내 장례를 위하여 함이니라. 이 여인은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수님께 가장 귀한 것을 드리고자 하는 마음으로 향유를 부어드렸습니다. 그런데 이 일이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하는 위대한 일이 된 것입니다. 예수님의 죽음은 고귀한 가치가 있습니다. 세상을 구원하는 죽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인은 고귀하신 예수님의 장례에 자신의 가장 귀한 것을 헌신했습니다.
가난한 자는 어느 때라도 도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을 섬기는 건 아무 때나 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주님이 그것을 말씀하신 겁니다. 폴 틸리라는 신학자는 이 사건을 두고 거룩한 낭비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그렇습니다. 신앙은 거룩한 낭비입니다. 사실 신앙생활 하다 보면 뭔가 인간적인 계산이 맞지 않을 때가 너무 많다는 걸 발견하게 됩니다. 사람들이 휴식하고 여행 가는 주일에 우리는 주일을 성수합니다. 예배드리죠. 시간의 낭비가 예배인 셈입니다. 사람들이 갖고 싶은 것, 투자 가치가 있는 것에 물질을 쓰지만 우리는 물질을 주님께 드립니다. 헌금하죠. 물질의 낭비가 헌금인 셈입니다. 사람들이 자기 이름을 높이고 인정받기 위해 생명을 바치지만 우리는 사명을 위해 우리의 생명을 사용합니다. 생명의 낭비가 헌신인 것입니다. 우리가 거룩한 낭비를 하는 건 사랑 때문입니다. 사랑에 빠진 사람은 무모하죠. 계산하지 않습니다. 셰익스피어는 거북이와 불사조라고 하는 글에서 사랑에는 수의 개념이 파괴된 지 오래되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어떤 수로 계산하지 않습니다. 어쩌면 우리의 전 재산을 드리는 것, 헌신하는 것, 그것이 주님을 사랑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 여인처럼 말입니다. 이 여인의 향유는 그 여인의 전 재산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아낌없이 부어드렸어요. 자, 이제 우리 자신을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은 여러분을 위해 십자가에서 자신을 낭비하셨습니다. 그 생명을 낭비하셨습니다. 모든 것을 낭비하셨습니다. 아낌없이 낭비하셨습니다. 먼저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이제 여러분 차례입니다. 여러분은 주님을 위해 무엇을 낭비하십니까? 주님을 위해 무엇을 헌신하셨습니까? 향유를 기꺼이 낭비한 여인처럼 여러분의 가장 귀한 것을 주님을 위해 헌신하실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계산하지 말고 우리 주님 섬기십시다. 계산하지 말고 주의 사랑받은 우리가 우리의 가장 귀한 것을 드리는 헌신의 삶을 사는 것은 당연한 일일 것입니다. 억지로 하지 마시고 기쁨으로 헌신하는 이 사순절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기도하시겠습니다. 예수님께 향유를 부어드린 여인처럼 저희도 주님께 가장 귀한 것을 거룩하게 낭비하는 신앙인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는 그동안 너무 계산하면서 주님을 믿지 않았나 돌아보게 됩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에 계산하지 말게 하시고 아낌없이 헌신하는 기쁨을 누리는 신앙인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